안녕하세요 여러분, <laughs> 드론라이더입니다. 오늘 RMTV에서 야라를 가려고 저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자전거를 타러 출발하려고 하는 직전에
아, 이거 기차 트러블 있으면 드론라이더님 이거 찍어가지고 올릴 것 같은. 농담 아니고
갑자기
딱 그런 것 같거든요, 올 때.
저기에 걸려있던 자전거가 빵 소리와 함께 뻥크가 났어요. 여러분, 빵 소리와 함께 서 있는 자전거가, 아, 여기 서 있는 여기 얘 자전거다. 보이시죠? 잠깐만요. 이 자전거가 앞바퀴가 빵 소리와 함께 빵꾸가 났어요. 서 있는데, 여러분, 서 있는데 왜 빵꾸가 났을까요? 아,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그래요? 안녕하세요. 아, 그래요? 저희 빵꾸 난 거 영상 좀 찍으려고 <laughs> 했는데, 그래서 일단 얘가 빵꾸가 나서 지금 저희가 정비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서 있는데 왜 빵꾸가 났을까? 서 있는데 왜 빵꾸가 났을까? 일단 이제 이 clincher 안에 있는 튜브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빵꾸가 언제 날지 몰랐던 상황이었던 거죠. 지금 안 나고 좀 이따 났다. 달릴 때 났다. 그러면 어땠을까요? 여기 당사자.
아, 일단 드론라이더 채널에 대미를 장식했을 거고요.
그쵸.
<laughs> 당분간 갈려서 <laughs> 빠이빠이 했겠죠.
예.
<laughs>
그쵸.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게 서 있는데 빵꾸가 안 나고 달릴 때 앞이 빵꾸가 났으면 낙차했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. 진짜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을 뻔했던 일이에요. 자, 여기서 튜브를 뺐는데 여러분, 이거 보이세요? 튜브를 뺐는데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얘가 이렇게 접힌 상태로 타이어 안에 튜브가 들어가 있었던 거죠. 몇 킬로 주행해서 오셨죠?
지금
요걸 이 상태로 몇 킬로 주행하신 거예요?
이 상태로 한 800km였습니다.
800? 800킬로? 800m가 아니고요?
오늘 탄 거는 20km 정도 탔고요.
아니, 근데 총 800km를 탔다고?
총, 네.
네, 오늘 진짜 하늘이 도우셨다. 정말 하늘이 도왔어요. 이거 보이시죠?
저 이러고 팔당댐까지 갔다.
지금 이런 상태에서 애가 타이어 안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. 여러분, 접힌 상태로. 이런 일이 왜 만들어지는 걸까요? 이렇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타이어 안에 튜브를 넣을 때요, 튜브가 휠보다 약간 크게 만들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튜브 안에 넣고 나서 약간의 공기압을 넣고 쭈물쭈물해서 타이어가 휠 안에서 정확하게 위치를 잡을 수 있도록 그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.
부분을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손으로 만지면 알 수 있어요. 근데 처음엔 잘 모르시니까 처음부터 한 바퀴 돌려서 이거 풀어줄 거예요. 잡고 앞쪽으로 뒤쪽으로 앞쪽으로 뒤쪽으로 이만큼 됐죠? 옆판 옮겨서 앞쪽으로 뒤쪽으로 앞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하면 이 씹혀있던 튜브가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져 가지고 쏙 들어가요.
한 바퀴를 작업을 쭉 해주시면.
그래야지 이런 일이 발생이 안 됩니다, 여러분. 보이시죠? 그래야 공기압을 한 20% 30% 정도 놓고 타이어를 주물주물 해줘서 이 튜브가 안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만 이렇게 튜브가 접치지 않도록 휠 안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정말 지금 저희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달리다가 앞바퀴에서 이런 일이 생겼으면 진짜 큰 사고가 날 뻔했던 일이에요. 그리고 이 튜브를 본인이 넣으신 게 아니라 샵에서 자전거 샀던 그대로 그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, 그럼 이거 좀 사셨던 샵에서 좀 신경 좀 써주셨어야 되는 부분인데, 자전거는 사고가 나면 바로 사람이랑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 신경 써주셔야 돼요. 저 같으면 좀 화가 났을 수 있는 상황인데, 일단 집에서 튜브를 가시는 분들도 요 내용 정확하게 알고, 여러분들 혹시 모를 때 혹시 모르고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, 여러분.
고맙습니다. 계좌번호 주시면
그래서 오늘 하시고 마지막으로 오늘 1,000원을 했던 분, 제 튜브를 제가 빌려드렸잖아요. 영상에 남겨놔야 되는데 제 튜브가 얼마짜리라고요?
네. 그래서 2,000원이고요. 인건비가 19만 8천 원.
그렇죠. 어쨌건 합의 20만원. 제 튜브 20만원짜리인데 이제 영상에 나왔으니까 제 계좌로 20만원 입금하시면 됩니다. 20만원?
계좌 다른 분들도 계좌번호 위에 올라가는 데다가 <laughs>
네. <laughs> 후원 계좌. 어쨌건 큰 사고 안 나서 정말 다행이시고, 다음에 하실 때도 꼭 주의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정말 다행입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아는 사람 많이 만나? 네, 그만 안녕.